아우딘 퓨처스입니다. 재무적으로는 적자 구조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재무적인 부분은 패스를 하고 현재의 상승은 실적 개선 기대감으로 다양한 이슈가 붙었다고 보시면 되는데, 신규 매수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펀더멘탈 측면에선 먹을 게 없으니까 추천을 드리진 않고 가지고 계신 분들의 영역으로 보심이 맞을 것 같고요. 차트에선 단기간에 급하게 상승이 들어오면서 빠르게 과매수 구간에 진입을 해 있는 상태라 지수가 약할 때 시장에 돈이 그만큼 더 없으니 이슈가 있는 쪽에 돈들이 더 들어올 수 있겠죠. 다음 주에 그런 집중적인 수급을 좀 더 받는다면 사천칠백삼십 원에서 윗꼬리 달고 약간 밀렸지만 사천칠백삼십 원을 이겨낸다면 사천구백구십 원 위쪽까지 가격을 줬을 땐 사천구백구십 원부터 육천이백 원 사이에선 매도를 하고 빠져나와야 된다는 판단이고요. 반대로 사천칠백삼십 원 매물벽을 이겨내지 못하고 밀리면서 조정받을 때 삼천구백육십 원과 삼천칠백이십 원 지지 여부가 중요해 보이고, 삼천칠백이십 원이 무너졌을 땐 삼천이백이십 원과 이천구백구십 원까지 열어놓고 보셔야 되기 때문에 삼천칠백이십 원이 무너졌을 땐 비중 축소나 손절도 고민을 해보시고요. 삼천칠백이십 원이 무너졌다가 이런 자리에서 다시 지지받고 새로운 추세를 만들면서 다시 상승세를 이어갈 수도 있겠지만, 이슈로 올랐던 주식이 실제로 기업의 적자 구조가 개선될 수 있는 눈에 보이는 실적으로 크게 찍힐 만한 이슈가 아니라고 믿는다면 현재 벌어들이는 수익성이 없다 보니까 추세가 꺾였을 때 하방 지지대도 튼튼하지 않을 수 있다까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아이패밀리 에스씨입니다. 화장품, 웨딩 서비스, 리빙용품 사업을 하고 있고 화장품 매출이 구십오 퍼센트, 나머지 웨딩과 리빙용품 합쳐서 오 퍼센트 정도 되고요. 화장품은 롬앤이라는 상표인데 립 틴트와 아이섀도우 매출이 칠십오 퍼센트로 주요 매출 항목이다 정도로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적은 작년에 역성장했지만 올해와 내년은 실적 회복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하지만 앞으로의 실적 수준이 지속적인 성장보단 코로나로 기존에 못 벌던 사업성이 다시 회복된다는 측면으로만 보고 길게 들고 가기보단 물 들어올 때 노젓자 플레이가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 싶고요. 차트에선 그동안의 하락 추세를 넘어서지 못한 상태인데 지금 가격에서 추가적으로 상승을 더 원한다면 만 이천오백 원까지는 공간이 있는데 여기를 바로 뚫고 올라간다면 만 삼천사백 원까지는 충분히 노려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만 이천오백 원까지 갔다가 맞고 밀리든 아니면 지금 가격에서 밀리든 밀리게 된다면 어디까지 조정받고 다시 상승을 노릴 거냐가 중요한데, 좋은 흐름은 만 팔백 원을 지켜주는 흐름이지만 무너지면 만 원, 만 백 원 여기 구간은 이전에 바닥에 작은 박스 심리를 이겨내고 돌파했던 가격대라 여기가 무너지면 투자 심리가 일정 부분 무너지면서 이전 바닥 테스트가 이뤄질 수 있는 동시에 상승 수급도 한풀 꺾일 수 있는 점 말씀을 드려보고요. 혹시라도 하락 심리를 이겨낸 이후에 만 이천오백 원 위쪽에서 움직여주는 모습을 보이다가 생각보다 수급이 강해서 만 삼천사백 원까지 돌파가 된다면 만 사천사백 원까지만 투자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한국화장품입니다. 이 종목도 현재 구조적으로 적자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고 추세적으로도 차트에서 굉장히 힘든 위치에 놓여있기 때문에 당장의 매수 접근을 추천드리진 않지만 가지고 계신 분들 입장에선 팔천칠백팔십육 원 돌파 후 안착 여부에 따라 투자 심리는 달라질 수 있을 것 같고요. 안착이 된다면 구천사백팔십 원과 만 백 원까지 보고 가져갈 수 있겠지만 바로 안착하지 못한다면 밀리더라도 칠천오백이십 원 부근에서 지지받고 다시 올려주는 흐름이 중요해 보이고요. 칠천오백이십 원을 지켜주지 못한다면 육천칠백팔십 원까지 열어놓고 대응하셔야 되지만 육천칠백팔십 원도 무너지는 자리는 비중 축소나 손절이 필요한 자리인 점까지만 투자 의견을 드려보겠습니다. 토니모리입니다. 적자 구조로 돈을 못 벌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이슈가 있을 때 매매 관점으로만 유의한 점 말씀을 드리고 차트에서 가격 전략 의견을 드려볼게요. 최근에 하락 심리를 이겨냈기 때문에 투자 심리가 살아나면서 이전 고점대까지는 꾸역꾸역 올라왔는데 이전 고점대에서 매물 이탈이 나오는 모양새죠. 매물 소화하고 가는 흐름이라면 삼천구백사십 원 부근을 지켜주는 흐름이 제일 좋은데 여기가 무너진다면 삼천오백육십 원까지는 열어놓고 대응을 하셔야 되고요. 삼천오백육십 원까지 무너졌을 땐 다시 한번 바닥 테스트가 진행될 수 있기 때문에 계속 들고 갈지 여부를 고민을 해보셔야 될 것 같고, 하지만 말씀드린 가격을 지켜주는 선에선 이전 고점인 사천오백칠십칠 원 돌파 후 안착 시에 오천백육십 원까지 리바운드 의견을 드리는데 생각보다 화장품 섹터의 수급이 강해서 오천백육십 원도 돌파가 된다면 max는 육천 원이다 까지만 가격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애경산업입니다. 차트에서 보면 이천이십 년에 코로나 공포로 바닥을 찍었던 이만 원짜리를 작년 십이월에 깨고 내려왔죠. 사실 냉정히 실적만 놓고 보면 코로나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이천이십 년에 영업이익 이백이십삼억, 작년에 이백사십삼억으로 작년이 더 잘 벌었고 올해 일 분기, 이 분기까지는 반기 영업이익 누계가 백이십억 정도인데 남은 삼, 사 분기에서 백이십억 정도 비슷하게만 벌어져도 작년 실적 정도는 방어해주는 수준이었거든요. 그럼에도 이천이십 년에 이만 원 여기 바닥 깨고 내려와서 줄줄 흘러내린다는 건 오로지 심리에 의한 부분이 크다라고 보시면 맞을 것 같고요. 이천이십 년에 바닥 찍고 경제가 살아나면서 좋아질 거라 생각했던 심리들이 중국의 봉쇄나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시장의 인플레이션 이슈, 금리 인상, 그로 인해 침체로 갈 수 있다는 공포가 커지다 보니까 낙폭이 확대됐다고 볼 수 있는 건데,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냐면 결국 공포를 이겨내는 건 삼 분기 영업이익 백오십이억으로 누계 실적 올해 이백칠십이억으로 사 분기 실적을 남겨둔 상황에서 작년 영업이익을 상회했다는 부분이고요. 차트에서 봐도 거래가 이렇게 붙으면서 그동안의 하락을 부추기던 가장 큰 원인이 실적이 좋지 않을 거다에 대한 공포 심리였다면 이거를 일단 부수고 들어오는 트리거가 일어났기 때문에 이전에 박스 레벨 하단까지는 기본적으로 터치하러 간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현재는 그 자리까지 빠르게 올라와서 저항받고 밀리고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하락의 원인을 일부 제거하는 트리거가 나왔기 때문에 다시 하락이 나오더라도 한 번은 위쪽으로 부수고 올라가는 흐름이 나와줄 수도 있다는 판단을 하고 있고, 단순히 파동으로 보면 한 방 더 남긴 했는데 혹여라도 조정받더라도 좋은 흐름은 만 팔천삼백 원을 이탈하지 않는 모양새가 좋아 보이고, 혹시라도 만 팔천삼백 원을 이탈하면 만 육천오백 원부터 만 사천육백 원까지 열려있기 때문에 이런 자리까지 왔다가 매물 소화하고 다시 추세 만들면서 갈 수도 있겠지만 시간 싸움은 이어질 수 있겠죠. 거기다가 혹시라도 만 사천육백 원이 무너지는 자리는 손절을 고민해야 되는 자리도 될 수 있고요. 하지만 현재 좋은 수급을 이어가면서 이만 원 매물을 돌파해낸다면 저는 추가적인 파동은 이만 사천 원까지 가능하다는 쪽이지만 이만 천구백 원에서 저항받을 수 있는 매물들도 있다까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모레퍼시픽입니다. 월봉에서 긴 하단 추세선을 그어보면 이런 자리도 깨고 내려오면서 투자 심리가 상당히 좋지 않았던 종목이기 때문에 실적 컨센에서 보면 올해는 좋지 않지만 내년 내후년엔 이전처럼 실적 회복을 한다는 수준으로 예상을 하고 있으니까 기술적으로는 십사만 육천 원 부근까지는 충분히 공간이 나오는 거고요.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실적 회복이 순조롭고 시장까지 도와준다면 길게 보면 이십이만 원까지 맥스로 도전해 볼 수도 있겠지만 십육만 원, 십구만 원대 매물이 상당하기 때문에 여기 매물 소화 과정에서 맞고 밀릴 수도 있는 점도 염두엔 두셔야 할 것 같고요. 일봉에서 좀 더 디테일하게 보면 십사만 사천 원 위쪽에 올라서는 그림은 나와줘야 십오만 팔천 원, 십육만 원 위쪽으로 추가 상승 흐름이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현재는 십사만 이천 원 매물에 맞고 밀리면서 일단은 단기 상승 추세를 이탈한 모양새인데 밀리더라도 십이만 사천 원부터 십일만 사천 원까지는 무너지지 않고 다시 새로운 추세를 살려가는 흐름이 중요하고, 말씀드린 십사만 사천 원을 회복하는 그림이 나온다면 맞고 밀릴 수 있는 저항대는 십오만 팔천 원, 십칠만 천 원, 십팔만 육천 원, 십구만 삼천 원이다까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클리오입니다. 단기적으로는 만 육천 원 매물에 저항받고 추세를 꺾고 내려온 상태인데 만 사천 원, 만 삼천육백 원은 무너뜨리지 않고 지지받으면서 다시 상승세를 가져가는 흐름이 중요해 보이고, 여기 박스에서 투닥거림이 있더라도 만 육천 원 매물 돌파 시엔 만 칠천 원까지는 충분히 공간이 있어 보이고요. 중국 봉쇄 완화부터 중국 소비주 쪽으로 수급이 더 붙는다면 만 칠천 원 돌파 시에 만 팔천사백 원과 만 구천오백 원까지 노려볼 수 있다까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